안녕하세요, Auto Motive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자주포이자 세계 시장에서 이미 성능을 입증한 2026년형 K9 썬더 자주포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K9 썬더는 단순한 포병 장비가 아니라 현대전의 흐름을 바꾼 전략 무기로 평가받고 있으며 2026년형 모델은 그 완성도를 한층 더 끌어올린 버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K9 썬더는 155mm 구경의 대구경포를 기반으로 강력한 화력과 뛰어난 기동성을 동시에 갖춘 자주포입니다. 2026년형 K9는 최신 디지털 사격 통제 시스템을 적용해 표적 탐지부터 사격까지의 시간을 더욱 단축했습니다. 이를 통해 전장 상황에서 신속한 대응이 가능하며 일제 사격 후 즉시 이동하는 shoot and scoot 전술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 능력은 적의 방역으로부터 포병 전력을 보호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기동성 측면에서도 2026년형 K9 썬더는 인상적입니다. 강력한 디젤 엔진은 험지와 다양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하며 최고 속도는 도로 기준으로 약 60km 수준에 이릅니다. 자동 변속기와 향상된 서스펜션 덕분에 승무원들의 피로도는 줄어들고 장시간 작전에서도 효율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실전 운용 경험을 기반으로 꾸준히 개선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2026년형 K9의 또 다른 핵심은 생존성 강화입니다. 장갑 구조는 소총탄과 포탄 파편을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내부에는 화재 진압 시스템과 NBC 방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는 화학, 생물학, 방사능 위협이 존재하는 환경에서도 작전을 지속할 수 있게 해주며 현대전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로 평가됩니다. 더불어 탑승 인원 보호를 위한 인체공학적 설계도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사격 성능 역시 K9 썬더의 자랑입니다. 최대 사거리는 표준탄 기준 약 40km, 특수 탄약 사용 시 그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분당 발사 속도는 매우 빠르며 동시에 여러 발을 발사해 같은 시점의 목표에 도달하게 하는 MRSI 능력은 적에게 큰 심리적 압박을 줍니다. 2026년형에서는 이 사격 정확도가 더욱 향상되어 적은 탄약으로도 높은 타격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2026년형 K9 썬더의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정확한 가격은 계약 조건과 옵션, 후속 군수 지원 패키지에 따라 달라지지만 대략 한 대당 400만 달러에서 500만 달러 수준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일부 수출 계약의 경우 훈련, 탄약, 정비 지원이 포함되어 가격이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격대는 동급 자주포와 비교했을 때 경쟁력이 매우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K9 썬더는 이미 여러 국가에서 도입되어 실전과 훈련을 통해 성능을 검증받았습니다. 2026년형은 그동안 축적된 운용 경험과 최신 기술을 바탕으로 완성도를 끌어올린 모델이며 향후에도 세계 자주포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강력한 화력, 뛰어난 기동성, 향상된 생존성을 모두 갖춘 2026년형 K9 썬더는 명실상부한 현대 포병 전력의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Auto Motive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첨단 군사 장비와 기술에 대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